아, 이것 좀 봐.
더워. 이제 집에 가자.
아니, 도토리 나무 좀 봐. 와, 엄청 이게 오래 살았나 봐. 어?
응,
와, 대단하네.
응,
에이. 옛날에 이거 이 도토리 나무 이거 쓰러진 거 저런 거 그 좀 2, 3년 되면은 그 저기 뭐 썩어 자연적으로.
응, 응,
그러면 거기서 그 곰팡이가 피면서 이게 표고버섯이 나와.
응, 응,
내가 옛날에 산에 갔을 때
응,
가을에 산에 갔는데 PC방 아저씨랑 근데 한참 올라갔는데 뭐 뱀도 한 두세 마리 있었거든.
응, 응, 응,
근데 자, 이거는 뭐냐? 아, 이거 아카시아 나무구나. 예전에 예전에 시골에 어렸을 적에 학교 가면서 이런 거 뜯어가지고 장난 많이 했거든.
응, 응.
자, 우리한테 소원은 뭘까요?
부자 되는 거.
부자 되는 거?
응, 응.
그거 해봐. 알았어요. 부자 된다. 안 된다. 부자 된다. 안 된다. 부자 된다. 안 된다. 부자 된다. 안 된다. 부자 된다. 안 된다.
오,
부자 된다. 안 된다. 오, 부자 된다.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질 거야. <laughs> 대박이야, 대박. 아, 이것도 이쁘네. 산적인데.
응,
정원에다가 이런 거 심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응. 우린 정원이 없어.
그게 빨리 부자가 돼서 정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응, 응.
어? 썩었나 보다.
에이, 찌찌 만지지 마.
에이, 몰라. 이런 거, 그 밑에 뭐 이런 거, 그 뭐가 있는 궁금하잖아.
벌레, 벌레 나와. 안 궁금해.
어? 야, 이거 뭐 개미도 겁나 많은데?
응. 빨리, 빨리 원상복귀 해놔.
어이? 너 이거 뭐냐? 뭐 삐라 같기도 한데? 어? 뭐야 이거?
에이, 더러.
어?
더러워, 버려.
뭐야? 어? 로또야, 로또.
뭔 로또요.
로또 누가 설마 1등 당첨된 거 여기 숨겨놓은 거 아니야?
당첨된 것만 안 되지.
뭐야? 번호가 있어. 다른 건 없는지 번호
아이, 더러. 더러워. 너무 오래됐다.
4번.
아, 며칠, 날짜가 언제 거야?
그게 잘 안 보여. 4, 5월 이제 번호는 4, 4번, 11번, 14번, 21, 25. 마지막은 사자 같은데 안 보이네. 이게 언제 거지? 뭐 언제 거냐? 알 수가 있어야지.
아니, 근데 왜 그게 나무 밑둥이 있어?
그러니까 참 희한하네.
참, 그거로 하고 많은 밑둥 중에 그거를 발로 밟어? 어? 오빠가 숨겨놓은 거 아니지?
이거 뭘 내가 숨겨놔. 잠깐만. 지급기한 2019년 10월까지인데?
그, 원래, 그 지급기한도 써 있는 거야? 원래 2년 내에 찾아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몇 년, 아, 2년인가? 그러면 올해 10월 21일까지네.
올해 10월?
추첨일은 안 나왔어. 에이, 우선 묻어주자.
다른 사람 보라고.
원상복귀 시켜놔야지.
아니, 근데 그게 깊이 있었지 않았어?
어?
어떻게 그 밑으로 들어가 있지?
아, 이 구멍이 있어서 여기다 누가 집어였나?
구멍 속에다가 그게 밑으로 들어갔나 보다.
그러니까. 참. 희한하네.
웃긴다.
이번에 로또 한번 저번으로 한번
웃겨. 근데 번호가 5개밖에 없었어.
마지막으로 우리 감으로 찍는 거지. 하늘이 도와주시는가. 그래 안 그래?
그래야지.
기분 좋아졌어.